안녕하세요. 신바람서당입니다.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스승과 제자, 어른과 어린이, 친구 간의 도리를 살펴봤는데 오늘부터는 수신, 몸을 닦는다고 수신 내용입니다. 부자유친하며 군신유의하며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아버지 부, 아들 자, 있을 유, 친할 친, 임금 군, 신하 신, 있을 유, 옳을 의. 아버지 부, 아들 자, 있을 유, 친할 친, 임금 군, 신하 신, 있을 유, 옳을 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부자 간에는 친함이 있으며 임금과 신하, 임금과 신하 간에는 옳을 의가 있으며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는 친함이 있으며 임금과 신하 사이에는 옳음의 의가 있으며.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부자유친하며 군신유의하며 부자유친하며 군신유의하며 부자유친하며 군신유의하며 부부유별하며 장유유서하며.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남편 부, 아내 부, 있을 유, 다를 별, 어른 장, 어릴 유, 있을 유, 차례서. 남편 부, 아내 부, 있을 유, 다를 별, 어른 장, 어릴 유, 있을 유, 차례서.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부간엔 남편과 아내, 부부간에는 맡은 바 다른 게 있으며 어른과 어린이는 차례가 있으며 부부간에는 분별이 있으며 어른과 어린이는 차례가 있으며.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부부유별하며 장유유서하며 부부유별하며 장유유서하며 부부유별하며 장유유서하며 붕우유신 (이니) 시위오륜 (이니라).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벗붕, 벗우, 있을유, 믿을신, 이시, 이를 위, 다섯, 오, 인륜, 윤. 벗붕, 벗우, 있을유, 믿을신, 이시, 이를 위, 다섯, 오, 인륜, 윤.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친구 간에는 믿음이 있으며, 이 다섯 가지가 이를 오륜, 인륜, 오륜, 인륜은 사람이 지켜야 될 도리, 이를 오륜이라 이르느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를. 친구 간에는 믿음이 있으니 이를 오륜이라 이르느니라. 뜻을 살펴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붕우유신 (이니) 시위오륜 (이니라). 붕우유신 (이니) 시위오륜 (이니라). 붕우유신 (이니) 시위오륜 (이니라). 관련 어휘를 살펴보겠습니다. 달을 별, 달을 별, 지을 작, 특별할 특, 이름명, 집관, 작별, 이별하는 것, 작별, 특별, 특별히 다른 것, 특별, 별명, 다른 이름, 별명, 별관, 다른 집, 별관, 헤어지는 것, 작별, 특별한 것, 특별, 다른 이름, 별명, 다른 집, 별관, 작별, 특별, 별명, 별관, 작별, 특별, 별명, 별관. 오늘 배운 부분을 뜻을 생각하면서 신바람나게 같이 읽겠습니다. 부자유친 (하며) 군신유의 (하며) 부부유별 (하며) 장유유서 (하며) 붕우유신 (이니) 시위오륜 (이니라). 부자유친 (하며) 군신유의 (하며) 부부유별 (하며) 장유유서 (하며) 붕우유신 (이니) 시위오륜 (이니라).
신바람서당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